말하는 동물원 뿌빠TV. <laughs> 얘들아 안녕. 며칠 사이에 날씨가 너무 추워진 것 같아.
어쩐지 몸이 으슬으슬하니 왜 그런가 했는데 가을이 이제 가고 있나 봐.
어? 태호다. 태호야 안녕. <laughs> 오랜만이야.
<laughs> 뿌빠 안녕? 친구들도 안녕. 다들 잘 지냈어? 나는 잘 지내고 있었다고. 더 얘기를 하고 싶지만 너무 추워서. 그럼 이만. 어우, 추워.
태호랑 더 얘기하고 싶었는데. 그나저나 아직 밖에서 많이 놀지도 못했는데 가을이 벌써 가다니. 어서 이 사실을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어. 얘들아! 가을이 떠난대!
에이, 가을이 떠난다고? 가을이 떠나면 추워질 텐데. 다들 펭귄이 추운 걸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원래 아프리카에서 살았기 때문에 추운 건 싫어. 빨리 털갈이해서 좋은 털로 장만해야겠어. 아우, 깜짝이야!
뭐라고? 가을이 떠난다고? 아직 밖에서 제대로 놀지도 못했는데. 추운 건 싫은데 나가서 놀고 싶은데 싫어.
어? 뭐라고? 가을이? 가을... 모르겠다.
가을이 떠난다고? 걱정 없어. 이렇게 움직이면 하나도 안 춥거든. 유후! 봐봐, 나 잘하지?
에이, 그게 뭐 잘하는 거냐? 나 하는 거 잘 보라고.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이 정도는 돼야지.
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거든.
아, 저리 비켜. 잘 타지도 못하는 게. 나를 잘 보라고.
우쭐대지 마. 나도 탈 거야.
아, 어서 내려가.
너나 내려가. 아이,
저리 가. <laughs>
넌 거기 안 서?
<laughs> 나무도 못하는 바보래요.
아우, 여기 긁힌 것 같은데.
나 잡아봐라. 가을이 떠난다고 해도 우리는 따뜻한 털이 있어서 걱정이 없어. 이렇게 열심히 먹으면 털이 쑥쑥 자라거든. <laughs> 걱정했는데 다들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구나. 다행이야. 친구들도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. 안녕. <laughs>